저 조리원 들어왔어요. 아니, 조리원 갑자기 방 하나가 빈다 그래가지고 들어올 수 있게 돼서 갑자기 들어오게 됐어요. 근데 집에 혼자 있는데 데려다 줄 사람이 없어가지고 여기 매니저님이 데리러 오셔가지고 들어왔어요. 짜잔. 통창이어가지고 여기 골반 교정기도 있고 안에 화장실 안에 좌변기도 다 있고 요거는 적외선 치료 하는 것도 있고 바로 점심 시간이 좀 지나서 들어와가지고 바로 밥 먹으면 될 것 같아요. 요거는 선물로 주시는 거 딱 저희가 먹는 거여가지고 집에 가져가면 될 것 같고 우선 밥부터 먹어야지. 미쳤다 미쳤다. 너무 귀여워. 아, 귀여워. 진짜 저 어렸을 때랑 똑같아요. Oh my god. 너무 이뻐. 진짜 조그매요. 이거 봐. 진짜 작아. 2대8 가르마가 너무 웃겨.
간식이 아까 나왔는데 이 떡 별로 안 먹고 싶어서 그래서 생각해보고 전 이제 마사지 받으러 갈 거예요. 안녕. 젖소의 삶. 동아야 맛있게 먹어라. 유축 다 하고 야식 먹을 거예요. 요거는 아까 낮에 온 간식. 지금 10시 반. 아직 유축 한 번 더 해야 돼가지고 원래 9시에 했어야 되는데 시간이 늦어져서 좀 더 늦게 해야 될 것 같아요. 1시쯤? 유축하는 거를 맨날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아침밥. <laughs> 이렇게 카메라로 볼 수 있어. <laughs> 재채기 했나봐. 근데 15분 뒤면은 모자동실 시간이거든요? <laughs> 근데 지금 럭키가 안 자네? 어떡하지? 떨리는데 밥을 다 먹을 수 있을까? 저는 초유만 먹이고 단유할 생각이어가지고 단유할 수 있도록 이렇게 스케줄을 짜주시는 거거든요? 간격을 좀 길게.
근데 너무 길지는 못하고 모유가 차면 너무 아파가지고 그래서 얼음팩 마사지를 계속 하고 있어요. 어제도 마사지 받으면서 가슴 마사지는 빼고 마사지를 받으면 더 돌까봐 양이 적은 편이 아니어가지고 그냥 팩으로, 차갑게 팩으로 마무리했어요. 이렇게 진짜 안 자. <laughs> 어떡해. 이름은 서동하 이렇게 지었어요. 동자 돌림을 써야 돼가지고 그 안에서 골랐습니다. 배는 진짜 많이 들어갔다. 어제 마사지 받으려고 누웠는데 배 어디 갔냐고. 되게 회복이 빠른 편이라고 하더라고요. 자궁 수축이 되게 잘 됐대요. 병원에서 자궁 수축제를 너무 많이 맞아서 그렇게 됐나? 깨있는 게 궁금하기도 한데 나랑 있을 때는 안 깨있었으면 좋겠고. 전 도넛방석 이틀 차까지만 하고 안 했어요. 좀 참을만 하면은 그냥 안 하는 게 회복이 더 빠르다고 하더라고요. 이게 일정이 저녁 8시 이후가 되면 끝나요. 8시 되면 딱 끝나는데 그때가 되면 뭔가 좀 현타가 온다고 해야 되나? 뭔가 그냥 갑자기 막 옛날 생각도 나면서 좀 갑자기 우울함이 확 찾아오는 것 같아요. 오빠랑 병원에 있을 때만 해도 막 행복하고 막 힘들어도 행복하고 그래서 막 산후조리원 있으면 우울하다 막 이런 얘기 들었을 때 뭐가 우울할까 이랬거든요. 근데 이게 오빠가 없으니까 그게 뭔가 확 오는 것 같아요. 혼자 있으니까. 그래서 눈물이 좀 잘 나는 것 같아요. 지금도 말하면서 울 것 같아요. 그럴 때 이 베베캠 보고 있으면 좀 나아요. 애기 보고 있으면. 내가 갑자기 산후조리원에 남편이랑만 계속 같이 있으면 그럴 일은 없을 것 같은데 혼자 있으니까. 럭키야, 우리 동아 왔다?
엄마? 이렇게 엄마? 동아야. 진짜 귀여워. 족욕하고 좌욕까지 하고 이제 주스. 요거는 아까 온 간식인데 지금 약이랑 같이 먹으려고요. 철분이랑 먹으면 좋아서 주스가. 요 약도 마지막. 병원에서 받아온 약 마지막. 점심. 아, 피곤해. 빨리 단유를 해서 이 피곤함을 없애야겠어. 계속 유축 시간 맞춰서 해야 되고 하니까 피곤해. 근데 그 중간중간에 계속 일정이 있으니까 힘든 것 같아요. 이제 오늘은 4번 유축을 하고 내일은 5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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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분 이렇게 두 세트를 하고 있거든요. 유축을. 근데 이제 점점 세트를 줄이고 한 세트로 줄이면서 횟수를 줄이고 이렇게 단유를 할 거예요. 내가 좋아하는 초딩 식당 마사지 가야 돼요. 4시. 응, 오빠.
여보, 손님 있어가지고.
응. 응. 밥 다 먹고 간식. 이건 제가 가져왔어요. 챙겨왔어요. TV 보면서. 아, 근데 왜 이렇게 두통이 심한지 모르겠네. 마사지 받고 이제 저녁. 근데 이게 무슨 일이야? 이건 안 먹어. 잘 먹겠습니다. 이제 빨리 먹고 6시 반에 이제 동아 올 거예요. 모자 동실 빨리 먹어야 될 것 같아. 어제 저녁, 아니 어제 아침 저녁 모자 동실 내내 전쟁터였는데 오늘도 오전에 또 전쟁을 치르다가 드디어 재웠어요. 너무 힘들어. 근데 또 자는 거 보면 이뻐.
돼지. 진짜 뚱뚱하게 나오네? 이 정도로 난 뚱뚱한데? <laughs> 아니 왜 자꾸 양이 늘고 난리야. 줄어야 되는데. 단유차를 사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저는 젖 양이 자꾸 늘어가지고 단유를 해야 되는데 그래서 단유차를 샀어요. 저희 조리원에서 구매했고 2만 원. 평균적으로 3, 4회? 3회 정도 먹는데 저는 양이 많아가지고 5번 먹기로 했고 이렇게 하면은 일주일 안으로 먹는다고 하더라고요. 하긴 20개 들어있으니까 4일 먹겠다. 근데 한 팩에 300ml씩 1.5리터, 하루에 1.5리터씩 먹어야 돼요. 근데 바빠가지고 1.5리터씩 요즘 물을 못 먹고 있어가지고. 그리고 이렇게 저는 자연분만이라 따로 복대를 하진 않았는데 이거 저희 형님이 물려주셨던 것 중에 있었거든요. 근데 이걸 여기 원래 복대인데 가슴으로 사용하고 있어요. 이렇게 가슴이 흔들리면서 더 계속 차오른다고 하더라고요, 양이. 그래서 이렇게 막아놓고 여기다가 얼음을 넣어놓는 거예요. 이제 얼음 넣어야 돼. 배 들어간 거 보여드릴게요. 지금은 아침만 먹었어요. 이렇게 엄청 술 많이 먹고 야식까지 엄청 먹은 그 배. 근데 아직 멀었어요. 전 출산할 때 지혈도 안 되고 자궁수축이 잘 안 된다고 해서 자궁수축제를 많이 맞았거든요. 그래가지고 자궁수축이 좀 빠른 것 같아요. 마사지 해주시는 분이 그러시더라고요. 그러면은 조금 자궁수축이 빠를 수 있다고, 그거 맞아서. 제가 지금 출산하고 나서부터 먹고 있는 영양제는 요거 원래 먹고 있던 게 2단계고 요게 3단계예요. 오빠가 알아서 주문을 해줬었는데 여기 보시면 출산 후라고 적혀 있어요. 출산하고 나서부터 먹는 거 같아요. 이미 몇 개는 먹었고 딱 출산하고 나서 병원에서부터 계속 먹어왔거든요. 요건 요렇게 한 병씩 들어있어요. 위에는 요렇게 알약이 들어있고 이걸 먹고 빼고 요 아래는 시럽약처럼 되어 있어요.
약은 요거랑 철분제랑 비타민 D 요렇게 먹고 있어요. 그다음 병원에서 처방해준 약까지 먹었었어가지고 약을 엄청 많이 먹었는데 지금 처방약은 다 먹었고 요렇게만 먹고 있어요. 근데 아직 2단계가 남아있는 게 있는데 거기서 오메가3만 빼고 나머지는 같이 먹어도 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먹을 약이 너무 많아서 요즘은 그냥 요것만 먹고 있어요. 오빠가 없으니까 챙겨주는 사람이 없어서 이거 챙겨 먹는 것도 힘들어요. 얘는 아침 저녁으로 먹어야 되고. 피곤해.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밥 먹고 애기 모자 동실하고 그리고 이것저것 또 설명 듣고 단유차 요거 사고 그리고 방 청소해 주시는 동안 족욕하고 왔어요. 그리고 좀 있으면 또 12시 반에 밥 먹고 1시 반에 마사지. 그리고 동하가 빠는 욕구가 심한 것 같아요. 분명히 밥을 먹고 왔다고 트름을 시켜주라고 하는데 트름을 시키는데도 계속 덜 먹은 건지 엄청 이렇게 따라오고, 아무튼 그래서 저는 쪽쪽이를 꼭 안 물려야 되거나 그런 생각이 없어가지고 저는 오히려 그냥 물리는 게 낫다고 생각하거든요. 소독을 맡겨놨어요. 그래서 오늘 저녁 모자 동실 시간에는 찡찡대면 그걸 물려봐야겠어. 찡찡대면 아무것도 뭘 못하겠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너무 막 들었다 놨다 막 하니까 계속 개어내고 그래가지고 그냥 눕혀서 쪽쪽이를 물리는 게 나을 것 같아. 어제 하도 울어가지고 눈도 엄청 부었어요. <laughs> 보시 모유 그 수유 실장님이랑 원장님이랑 보더니 오늘 왜 이렇게 컨디션이 안 좋아 보이냐면서 눈이 부어있으니까. 이게 진짜 호르몬의 노예야. 제가 봤을 땐 남편이랑 같이 있으면 크게 그렇진 않을 것 같아요. 근데 이게 병원에서 계속 오빠랑 붙어 있었잖아요. 붙어 있다가 또 헤어지고, 근데 혼자 막 애기 또 보는 시간도 있고 하니까 멘붕도 오고 그런 것 같아요. 애기 낳기 전 임신했을 때의 추억도 막 생각나면서 또 얘기하면 울 것 같아. 전 원래 워낙 눈물이 많은데 그냥 뭔가 툭 건드리면 눈물이 나는 것 같아요. 그만 울어요.
그냥 자가키트만 하고 들어올 수 있으면 오빠가 다 들어올 텐데 병원에서 음성 확인서? 그거를 떼와야 돼요. 그러니까 그거를 하면서까지 왔다 갔다 하기가 힘드니까. 근데 동아 너무 귀여워. 저희 조리원은 베베캠이 있거든요. 근데 베베캠 있는 조리원 가는 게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이거 진짜 중독이에요, 중독. 귀여워. 이렇게 볼 수 있거든요, 애기를. 그리고 5명까지 볼 수 있어요. 아니 이거 보고 있으면 별로 잘 안 우는데 왜 나한테만 오면 우는 거야? 마사지 지금 4일차 받았는데 아니 종아리 알이 너무 없어진 거 아니야? 이러다 <laughs> 못 걸을 것 같아. 가래떡.